야, 여러분들 진짜 이거 오늘 방송은 제가 이게 아마 저작권 시비가 붙어가지고 수익을 하나도 못 가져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음, 음악이 많이 나오니까 어, 오늘은 저작권 포기하고 음, 영상을 라이브에서 해드리고 편집자님이 자막이 좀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자막을 좀 수정해가지고 하는 걸로 할게요. 근데 여러분들이 꼭 보셨으면 좋겠는 광고 영상들이라 오늘 갖고 왔어요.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재밌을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미식축구 경기가 열리기 전에 등장했던 자동차 티저 광고예요. 티저 광고가 뭔지 알죠? 본 광고 나오기 전에 우리 이런 광고 할 거야 라고 막 슈퍼볼에 무슨 광고가 나올지 사람들이 되게 흥분하고 막 기다리고 있거든요. 슈퍼볼 광고는 워낙 비싸기도 하고 재밌는 광고가 많아서 슈퍼볼보다 오히려 광고 보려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예, 이제 알쏭달쏭한 티저를 세 개를 발표를 했어요. 지엠에서. 이 티저 광고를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이제 노르웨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노르웨이가 한국말로는 노르웨이지만 영어로는 no way 하니까 안 돼 할 때 no way랑 말이 비슷해서 그거를 이렇게 언어 유희를 한 거예요. 그걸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Norway coming for you. No way, Norway. Knock, knock. It's America. And we're gonna punch you in the face. Norway
왜 윌 페럴, 내가 윌 페럴이 누군지 몰랐거든요. 이 코미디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분 영화를 그래서 찾아서 쭉 봤어. 한 네 편을 봤는데 되게 재밌는 코미디언이더라고요. 윌 페럴이 왜 노르웨이를 싫어할까라는 티저를 주면서 끝났어요. 영상이 십오 초짜리. 어, 이 사람이, 어, 이 사람 누군지 모르시면 찾아보세요. 엄청나게 유명한 분이더라고요. 이분이 왜 노르웨이를 싫어할까?
gonna destroy you.
이월 칠일 날 슈퍼볼 때 공개됩니다. 이런 영상이었어요. 그 뭐지? 그러고 이제 봤는데 이 두 번째 티저는 뭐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 티저였어요.
A bunch of bunch of Vikings killed each other. Two guys named Olaf had the first mackerel slap fight.
바이킹들이 싸웠는데 올라프가 그 고등어를 가지고 뭐 때렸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너를 싫어해, 노르웨이. 뭐 이런 얘기고, 이게 요즘 웃겨요. 이, 이 영상이 좀 웃겨요.
I'd like, like to order four, no, uh, make that five million pizzas? Yes, with anchovies and delivered to the entire country of Norway. Olaf has a coupon.
이게 지금 무슨 뜻인지 알았어요? 어, 피자를 주문하고 싶은데 사가 아니라 오백만 개의 피자를 그 뭐죠? 엔초비, 그 엔초비가 뭐야? 멸치를 위에다가 넣어가지고 노르웨이에다가 배달해달라 그러고선 올라프가 쿠폰이 있으니까 올라프한테 가서 <laughs> 받아라 그러고 지엠 이렇게 하고 그냥 끝난 거야. 그래 저게 뭐지? 근데 이제 이렇게 하고선 이월 칠일 날 공개된다 이렇게 해서 끝난 거죠. 그러고 났는데 노르웨이 총리가 이걸 직접 맞받아칩니다. 이게 완전히 골 때린 거죠. 지금 이 티저 광고가 나오고 슈퍼볼이 시작도 안 했는데 노르웨이 총리가 여기에 해당하는, 이게 약간 유연성인데 우리나라 대통령이나 총리는 이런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이렇게 찍었어요. 이건 이제 한국말로 안 나오니까 뭐라고 써있냐면 윌 페럴 런치 고마워, 피자나 좋아해. 근데 진짜 anchovy라고? 왜 anchovy야? 이 여자분이 지금 에르나 솔버그라고 prime minister, 총리예요. 대통령 같은 거예요. 저기 뭐지? 노르웨이에. 여기에 파인애플 피자를 보내주면 안 되겠니? <laughs> 파인애플 피자를, anchovy 말고 파인애플 피자를 보내주면 안 되겠니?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은 오백만이 아니고 오백사십만 명이야 라고 이제 이렇게 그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보낸 거예요. 답장으로. 정치인이 이런 식으로 이제 개인 기업에 그거를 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아무튼 그러고, anchovy가 뭔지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anchovy는 사실 이렇게 생긴 멸치입니다. 이런 피자를 보내겠다고 했던 거예요. 이런 피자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걸 전 처음 알았어. <laughs> 피자에 anchovy를. 근데 여러분 이거는 완전 시작에 불과해요. 지금은 재밌는 것도 아니야. 진짜 갈수록 완전 가관이에요. 진짜 이, 이 끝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 정말 흥미진진하게 기다리셔야 돼요. 와, 진짜 이 광고, 이게 광고의 전쟁이 시작됐는데 이게 노르웨이가 받아쳤잖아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슈퍼볼 당일날 지엠의 본 광고가 등장을 합니다. 이제부터 대전쟁의 서막이 오른 거죠. 이제, 이제 지엠의 본 광고가 시작이 돼요. 이 김진용이라는 분이 채널이 있으시네요. 이분이 번역을 해서 올린 거라 이분 번역 같이 보면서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That Norway sells way more electric cars per capita than the U S? Norway. <laughs> Well, I won't stand for it. Come on. With G M's new Ultium battery, we're gonna crush those losers. Crush them! Keenan, wait, what's this?
Oh, it's my daughter's birthday. It's lately.
I don't care. Grab an E V and meet me in Norway. Hey, Aquafina, Norway's beating us at E Vs.
아쿠아피나.
Nuh-uh.
Uh-huh. Meet me there in an hour.
Can I ride with you?
No! G M's Ultium battery is made for all types of vehicles. Soon, everyone can drive an E V.
Will is probably flying private.
Okay, Norway, listen up, you fish-loving... Oh, this place is adorable. Damn it. Where are you guys?
We in Finland. Where are you?
I'm in Norway.
Norway? You're in Sweden.
Damn it!
엄청나게 잘 만든, 잘 만든 영상이죠. 사실은 그 돈을 많이 들였고, 그 저는 잘 모르는데 이 키간이라는 분 아세요 혹시?
This new Ultium battery, we're gonna crush those Losers.
이
Crush them!
이 loser라는 것도 그 약간 언어 유희를 한 거예요. 진짜 패배자가 아니라 루거를 말한 거예요. 이 사람 누구예요? 키간인가 뭐 그러던데 어디 무슨 해적 무슨 영화에 나온 사람이 잘 모르겠더라고. 피키난? 어. 이 사람하고
Grab an E V and meet me in Norway.
아쿠아피나도 찾아봤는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Hey, Norway's E Vs.
제가 사람을 잘 몰라서. 이 여자가 코미디언이던데 보니까 어디 나온다 하더라? 주만지 뭐 그런 데도 나오고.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캐딜락 리릭이라고 이브이 중에 이제 이 차와 그 다음에 두 번째 차량은 뭐예요?
Uh-huh.
허머 이브이를 광고하는 거죠.
Where are you guys?
이게 허머 이브이죠. 그죠? 이게 곧 출시한다고 발표했던 허머 이브이를 광고하는 아주, 그러니까 노르웨이를 약간 희화하면서 내가 노르웨이를 잡으러 간다. 노르웨이가 전기차가 엄청 많기 때문에 그것을 전기차가 제일 많이 퍼진 나라가 노르웨이예요. 여러분 혹시 아신지 모르겠지만 일 년에 판매되는 양의 구십 몇 퍼센트가 지금 전기차로 팔리고 있는 곳이 노르웨이예요. 그래서 노르웨이 잡으러 간다 라는 것을 좀 웃기게 표현한 거예요. 원래 이렇게 유머를 해석하면 재미가 별로 없는 건데 뭐 어쩔 수가 없어. 그죠? 여러분들도 배경을 좀 아셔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지엠의 본 광고가 등장을 한 거예요. 방금 전에 이 본 광고가 등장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지엠이 막대한 돈을 써가지고 광고를 했잖아요. 저기에다가 슈퍼볼 광고 얼마 비싼지 아시죠? 초당 얼마인지. 그런데 갑자기 이거를 후루룩 후루룩 날름 먹으려는 회사가 등장했어. 그 이름도 유명한 누구? 아우디. 요번에 슈퍼볼 광고에는 자동차 광고가 거의 안 나왔어요. 왜냐하면 다들 요번에 씨이에스에서도 광고가 거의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들 거의 출전을 안 했잖아요. 그 이유가 코로나 때문에 어렵기도 하고 이러니까 거의 안 나왔는데 지엠이 잘한 거를 이 아우디가 후루룩 쩝쩝 먹는 어, 이상한 광고가 등장을 했어요. 처음 광고 보고서는 많이 놀랐어요. 너무 잘 만들어서. 광고 세 개 나왔는데 처음 광고는 아주 잘 만들었어요. 이건 한국말이 좀 이상할 수 있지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America is coming for us. No way.
이건 잘못된 거예요. 아메리카가 노르웨이로 옵니다라는 거지. 이게 뭐 가장 좋은 날이, 아, 이게 좀 자막 이상해요.
Norway is the best country in the universe.
노르웨이는 우주에서 제일 좋은 나라입니다 라는 건데 거꾸로 번역이 됐어요.
How can you hate this? How can you hate us? Me?
이게 슈퍼볼 바로 다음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빨리 찍었는지 아시겠죠? 이 지구본 깨진 것까지 갖고 왔어.
You wanna punch us in the face? You wanna do this to us? To me? To the world?
이러고 싶어 이거지? 어, 세계를? 왜? 그 자막이 대박이죠. 우리를 미워하지 말라. 차라리 따라해라. 이러는 거야. 뭘?
We're trying to save the world.
크, 대박인 거야. 이게 마지막이 대박인 거야. 마지막이.
Save it!
마지막이 대박이야. 뭔지? 노르웨이, 세계를 이끄는 전기차 국가. 마, 마지막 아우디 이트론, 노르웨이에서 가장 잘 팔린 자동차.
Save it!
크, 대박이죠. 이천이십 년에 노르웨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차. 그러니까 노르웨이가 전기차를 제일 많이 팔았고 거기에서 제일 많이 팔린 차는 자기네다. 크, 한 방이죠. 여기까지 되게 좋았어. 분명 여기까지는 좋았어. 여기까지는 후루룩 쩝쩝 먹었어. 분명 여기까지는. 그런데 갑자기 얘가 조금 이제 전 광고가 하나가 더 나왔는데 이제 산으로 갑니다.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이게, 이게 진짜 이해가 안 되는 희한한 광고가 등장하기 시작해요. 똑같이 시작하죠. 음악과. 음. 이제 이트론을 좀 노골적으로 보여주죠.
You really hate us, huh? But in Norway, we fight hate with love and kindness. <laughs> No, we don't. We slap each other in the face, but not with mackerel, with salmon! Norwegian salmon!
아, 이걸 어떻게 번역해?
You hear that? Salmon!
아, 이거, 이거, 이거 번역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이건 산으로 가고 있어요. 뭐냐면, <laughs> 이게, 왜 해필 고등어야? 이게 왜 해필 고등어야? 이, 이거 우리는, 어, 그 뭐죠? Salmon. Salmon이 뭐야? 그 연어를 가지고 싸운다! 그리고 연어! 그러면 점점 산으로 가는 게 느껴지시죠? 여기, 여기까지는 지금 이제 중간쯤 왔고요. 하나 더. 마지막은 또라, 또라, 도라이라고 한 돌 플러스 아이? 아, 이게, 이게 자막이 이상하게 나오는 이유가 있어. 왜냐면 독일어로 돼 있는 거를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그래. 이거 근데 여러분 자막 없이 봐도 돼. 자막 없이 봐도 이해가 돼요. 왜냐면 피자 보내줘서 고마워. 근데 엔초비 피자야 이거야.
For five million pizzas, Norway really love you now.
오 나오는 거야. 이거는 자막이 굳이 필요 없어.
With anchovies? You must really hate us.
우리들 싫어하는구나.
This
진짜 싫어하는구나.
is not how Norwegian people eat their pizzas.
이게 우리가 노르웨이 사람들이 먹는 피자가 아니야.
Look at those small fishes. They're so small. You think we eat so small fishes? No, we eat with big fishes. Big fish on the pizza, break it like a sandwich, and you eat it like this.
우리 big fish만 먹어. 미쳤어요. 또라이야 이 사람 진짜.
This is the
이게 아우디 이트론하고 무슨 상관이야 도대체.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처음에는 분명히 잘 나갔거든요. 아니 이게 아우디랑 무슨 뭐 자기네들을 따라해라 이런 게 무슨 상관이야 이게 지금. <laughs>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진짜 거의 이, 이, 이 그 광고가 거의 이 돌 플러스 아이 수준으로 넘어가는. 그 여기서 여기서 끝나느냐 여기서 끝나 끝나는 게 아니고 갑자기 노르웨이 전 국민의 전 국민의 동학개미 광고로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노르웨이 주유소에서도 광고를 합니다. 좀 이해가 안 되는 광고들이 많이 등장했어요.
Why are we meeting out here?
이거는 노르웨이의
Don't know. I think we've got a new boss or
이거는 노르웨이의 무슨 그 주유소예요.
something.
주유소에서 이제 전기차 충전한다고 갑자기 또 노르웨이 주유소, 이게 나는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올라프의 딸이에요? 근데 모르겠는데 나는 올라프의 딸인데 여러분들 뭐 환영한다, 뭐 전기차의 나라에 환영한다, 뭐 이러면서 했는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
Yes, uh, what Olaf stand for leader here in Norway.
아무튼간 올 저기 노르웨이의 주유소에 오시면 전기차 충전기가 있다는 광고예요. 뭐 그렇게 아주 독특하진 않아요. 그러고 나서 노르웨이 관광청에서 또 광고가 등장합니다. 이건 노르웨이 관광청에서 만든 광고예요. 보시, 밑에 보시면 Visit Norway 이렇게 돼 있죠. 네. 윌 온다고.
He should be here by now.
윌 여기 온다고 애들이 나와서
I'm in Norway!
Norway? You're in Sweden.
Damn it!
You're not coming, Will?
아까 전에 그 노, 윌이 노르웨이에 가는데 스웨덴에 잘못 갔잖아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sarcastic하게, 그러니까 약간 비꼬는 거예요.
I know many Americans, they think Norway is a town in Sweden. So I want to give you a little guidance. This is Norway, and here are some other countries. They're not that important.
And this island is Great Britain, but you have to go further.
This
이게 자, 사실을 차, 참 보세요. 우리나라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미국인들 많잖아요. 노르웨이도 마찬가지예요. 유럽에 어디 붙어 있는지 모르는 거를 비꼬는 거예요. 한국 어디냐고 찾아보라 그러면은 뭐 중국 어디쯤, 아니면 뭐 북한하고 South Korea랑 North Korea 구분 못하는 사람들, 일본에 어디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생각보다 약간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똑똑하지 못한데 그걸 비꼬는 거예요. 이 꼬맹이들이 우리는 음, 미국 사람들이 우리를 어디 있는지 모른다라는 거를 비꼬는 거예요. 그래서 노르웨이는 여기 있고 여기가 스웨덴이고
is Sweden, and this is Finland. If you end up here, you have gone too far.
Or
일로 가면 너무 멀리 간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it's Great Britain, but you have to go further.
저기는 러시아예요.
This is Sweden, and this is Finland. If you end up here, you have gone too far.
Or here, way too far.
<laughs> 여기 러시아예요, 러시아.
Go back.
You need to go here.
We believe
여기 가야 돼요. 그러고서 지구본을 애들이 부신 거죠.
in you, Will.
I hope you will make it, Will.
If you do, we can have a mackerel slap fight.
And I can teach you how to ski.
We are waiting right here.
그래서 아주 스마트하게 자기네 나라를 광고한 거예요. 그죠? 한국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저거 하잖아요. 뭐 동해를 뭐 East Sea라고 하느냐, 일본해라고 했느냐, 막 그런 거 가지고 싸우면 우리는 막 이렇게 열을 내잖아요. 진지하게. 얘네들은 자기네 나라를 못 찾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희화해서 돌려까기를 한 거죠. 애들을 이용해서. 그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제일 마지막 이제 애들이 아니라 진짜 어른이 등장해서 미국을 한방 매기는 어, 영상이 등장을 합니다. 어른을 이용해서 미국을 까는, 미국을 지엠도 돌려까지만 미국을 돌려까는.
Hello, America.
이 사람은 누군지 모르겠어요, 저는. 응. 우리 노르웨이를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존재하는 나라예요, 이건.
Hello, America. Thanks for noticing us. We weren't even sure you knew we existed or any of these other countries.
당- 당신들은 우리나라가 있다는 것만 아, 알아줘서도 고맙다 이거지, 미국.
I mean, since the winner of Super Bowl is declared world champion,
이거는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 설명을 좀 드려야 돼요. 자막으로 충분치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슈퍼볼 할 때요, 그 뭐라고 그러냐면은 World Championship이라고 하거든요. 야구도 마찬가지잖아요. 월드 시리즈 이러잖아요. 전 세계는 초대 하나도 안 해놓고 미국 사람들끼리만 뛰어다니면서 world champion, 막 world 막 이래놓고 월드 리그라고 해놓고 얘네들이 우린 초대도 안 해놓고 world champion이라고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슈퍼볼 이거 하는 나라 누가 있어요, 풋볼. 어?
when you are the Super Bowl is declared world champion, when you are the only ones invited.
그래.
And is this really a football? I mean, it's not.
이, 이걸 애들이 풋볼이라고 그러거든요. 미국에서는 이걸 발로 차는 풋볼이라고 해서 풋볼이라고 그래요. 미국 애들은 이걸 풋볼이라고 하잖아요. 사실은 발로 차는 거니까 영국이나 이런 유럽에서는 이게 풋볼이 아니거든요.
Is this really a football? I mean, it's not even a ball. It's more like a bean.
콩 같다 이거지.
This is a ball. I mean, this is a Super Bowl.
이게 슈퍼볼이다. 그죠? 이게 풋볼이다 이거죠.
It's like our super electric cars.
근데 엄청 스마트하죠. 보세요. 이게 진짜 슈퍼볼이고
I mean, this is a Super Bowl, just like our,
마치 우리 super electric 자동차, 우리 슈퍼 전기 자동차 같은 거다.
our super electric cars.
아메리카 덤벼라, game on. 엄청 brilliant하지 않아요? 아, 저는 진짜 이게, 아, 저는 이 광고의 싸움을 보면서 지엠이 쏘아올린 작은 희화화했던 한 나라를 약간 노르웨이와 노웨이 그, 그 말을 약간 섞어가지고 재밌게 했던 거가 돌 플러스 아이, 뭐 돌아이 이런 것처럼 말로 희화했던 것들이 번지고 번지고 번져서 노르웨이의 관광청까지 나서가지고 온 만큼 이렇게 막 확대됐잖아요. 지금 이게 확대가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이후로도 광고가 계속 나오고 있어. 뭐 포드도 나오고요. 막 여러 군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제가 여기까지만 소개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전기차에 대한 이 확산, 전기차에 대해서 되게 좋은 영향력이 일어나고 있는 광고가 돼버렸어요. 자, 한국을 보면 한국 광고는 좀 대부분 약간 좀 진지해요, 너무. 그죠? 우리 사람들 자체가 좀 진지한 감이 없지 않나요? 그죠? 저도 그렇고, 저부터도. 근데 우리 광고하면은 막 월스트리트에 막 이렇게 뭐 비빔밥 광고하고 뭐 막걸리 먹어봤냐, 뭐 추신수 뭐 이런 거 뭐 비빔밥. 우리 광고하면 늘 이런 거잖아요. 뭐 한국 와라, 뭐 먹어봐라, 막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좋지만 조금 우리도 웃음, 우리도 해학의 민족이잖아요. 좀 이렇게 해학을 섞어서 누가 한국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 뭐 동해가 잘못 표기됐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싸움 나오면은 그거 진지하게 막 싸우는 것도 좋은데, 그렇게 하면은 진짜 activist들, 뭐 환경론자들이나 막 이런 사람들만 조금 동조해주지 많은 사람들한테 퍼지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퍼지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광고들 있잖아요. 그런 웃긴 광고들은, 이런 광고들은 지금 막 백만, 천만한테 막 퍼져나가고 있어요. 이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아, 관광청 이날치 밴드 뭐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도 좀 이렇게 해학을 곁들인 광고들이 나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 짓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 슈퍼볼 광고가 매년 나오는데요. 올해 슈퍼볼 광고 중에서는 자동차 광고가 많지 않았는데 아무튼 되게 재밌는 광고가 떠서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는 겸 해서 갖고 왔습니다. 어떻게 자동차 채널이니까 자동차 관련도 좀 되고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아무튼 재미있게 보셨기를 바라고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